전 시간에 feinting 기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잠깐 짧게 언급을 했습니다만, 연타 기술은, 연타 기술은, 어, 독립적인 족구 공격 기술로 판단을 하셔서 일종의 feinting 기술과는 조금 차별화시키는 게 좋으세요. 예, feinting이라는 거는 상대를 속이기 위해서 연타도, 어, 기본적인, 어, 상대를 속이는 과정 중에 하나의 공격 패턴이긴 하지만 공의 구질을 변화시켜서 또는 공의 방향을 변화시켜서 상대방을 공략하는 이런 feinting 기술과는 다르게 또 강약, 정확하게는 보고 있는 코스에서 구질을 변화시키기보다는 강과 약을 변화시켜서 여러분들이 효과적인 득점을 유도하는 패턴의 공격 기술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실수를 하는 유발 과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째, 너무 살살 다루려고 하다가 오히려 스윙 스피드가 떨어져서 네트에 걸리는 현상. 두 번째는 연타 역시 타점하고 직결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 너무 높은 상태에 높게 위치한 공을 빠르게 연타를 놓으려고 하다 보면 오른발이 빠르게 지면으로 떨어지는 하향 스윙을 만들면서, 어, 오히려 그런 공들이 네트에 걸리는 범실로 나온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타를 활용을 하는 핵심적인 포인트는 오히려 가속을 시키면서 피니시를 빠르게 지면으로 떨어뜨리도록 만들어주는 포인트 하나고요. 실전에서 실수를 적게 하시려면 낮은 타점에서 공을 충분히 타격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서 가속을 만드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연타 구사 방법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타 기술은 여러분들이 상대적으로 빠르게 접근하셔서, 어, 몸의 기술로 익히시기 위해서는 스윙 스피드를 이용해서 볼을 떨어뜨린다라고 생각하시게 될 경우 오히려 더 네트에 걸리거나 잦은 범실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을 잘 유의하셔서 오히려 빠른 스윙을 만들어서 오른발을 피니시까지 밀어주지 마시고 임팩이 되는 순간 지면으로 뒤꿈치를 빠르게 떨어뜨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어, 공과의 타격점을 정확하게 일치시킨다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 고급 기술 중에 하나겠습니다. 오히려 더 <clears throat> 앞쪽 정면을 보고 짧게 떨어뜨리기 위해서 오른발 스윙을 천천히 갖다 댈 경우는 지금처럼 네트에 걸리는 범실이 나오는 경우와, 두 번째는 역으로 높은 타점에서 발을 빠르게 떨어뜨릴 경우 어림도 없이 네트에 걸리는 범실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두 가지 유의점을 잘 기억하셔서 낮고 강한 임팩을 만들면서 오른발을 빠르게 지면으로 떨어뜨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러한 연타 기술을 실전에서 어떻게 응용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짧은 시범과 함께 여러분들이 같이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발의 중심축은 상대 공격수와 좌수비를 묶어놓는 측면에서 정렬을 대각쪽으로 맞춰두시고요. 강한 공으로 비씨 라인, 모서리 라인을 길게 밀어차기로 공략을 하는 것이 첫 번째 연타를 쓰기 위한 사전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기본적인 타겟팅이 된 후에 두 번째는 똑같은 구질, 그 구질의 공을 오른발을 이용해서 빠르게 엄지 뒤축을 지면으로 떨어뜨린다는 측면에서 앞쪽 네트 앞 이 미터의 착군에 짧게 떨어지는 연타 기술을 실전에서 혼용을, 혼용을 하시게 되면 실전에 굉장한 큰 도움이 되실 수 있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시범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강한 공격으로 상대 수비수를 묶어놓고 같은 동작에서 다음은 오른발을 짧게 지면으로 떨어뜨리는 과정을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짧은 연타를 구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윙은 역시 크고 길게 강한 공격처럼 유도를 하셔서 짧게 오른발을 빠르게 지면으로 떨어뜨려서 자연스럽게 공략을 하시면 단순한 연타 기술 같아 보일지라도 상대 수비수 입장에서는 대응하기 굉장히 어려운 연타 기술로 여러분들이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